중세의 동전 하나에는 권력과 탐욕, 그리고 수많은 인간들의 욕망이 담겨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짜 은화는 당대 사회를 뒤흔들었던 위협적인 존재였죠. 오늘 우리는 킹덤컴 딜리버런스 투 게임을 통해 중세의 가장 은밀하고 대담한 범죄, 바로 은화 위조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게임의 배경이 되는 보헤미아 왕국 시대에 사용된 화폐 프라하 그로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삼백 년 보헤미아 왕 바슬라프 이 세는 유럽 무역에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강력한 표준화폐가 필요하다고 느꼈고, 쿠트나호라 은광산의 풍부한 은을 활용하여 새로운 화폐를 도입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이렇게 탄생하게 된 프라하 그로시는 십사 세기부터 십육 세기 보헤미아 왕국에서 유통된 은화로 중부 유럽 무역의 핵심 화폐였습니다. 조폐소를 왕립기관으로 직접 관리하였기에 금형 제작자를 격리 수용하여 위조 방지를 하였고, 시장의 신뢰를 얻기 위해 은순도 구십이 퍼센트 이상을 법으로 규정해 신뢰성을 유지하였습니다. 화폐가 만들어지는 일련의 과정을 게임에서는 은의 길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은의 길은 은의 채굴로 시작됩니다. 은광산은 보헤미아 왕이 최종적인 소유권을 가지고 있었으며 수익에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는 왕실 재정으로 귀속되었습니다. 왕실이 부유한 상인이나 귀족에게 채굴량의 이십 퍼센트가량을 왕실에 납부한다는 조건으로 광산을 임대하는 특권을 판매하기도 하였습니다. 왕과 귀족들의 배를 불리게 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은을 채굴하던 광부들의 취급은 그리 좋지 않았는데요. 지하 이백에서 오백 미터까지 내려가서 황화수소 같은 유독가스에 노출되기도 하고 주에 한두 번꼴로 갱도 붕괴로 인해 목숨을 잃던 광부들의 일당은 고작 그로시 몇 푼뿐이었습니다. 이렇게 채굴된 광석들은 철저히 장부에 기록되어 관리되었기에 중간에 빼돌리는 행위는 불가능했는데요. 허나 장부를 관리하는 사람이 장부를 위조하게 된다면 얘기는 달라졌죠. 헨리는 일련의 이유로 어느 귀족의 도움을 받아야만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귀족은 자신을 괴롭히는 새로 임명된 조폐국장이 은을 빼돌린다는 증거를 찾아온다면 그 대가로 도움을 줄 것을 약속합니다. 그리하여 광산 감독관의 도움을 받아 각 광부 반장들에게 특정 날에 광산 채굴량을 조사하게 되는데요. 총 합을 계산한 결과 총 백 수레가 채굴된 것을 알게 됩니다. 허나 장부에 기록된 것은 구십 수레에 불과했고, 이는 열 수레가 기록되지 않고 누군가의 주머니로 들어갔다는 것을 의미하였죠. 사라진 열 수레의 행방을 찾기 위해 헨리는 은의 길의 다음 단계인 제련소로 향하게 됩니다. 제련소에서는 광산에서 채굴된 광석들을 은괴로 만드는 작업이 진행되었는데요. 먼저 광석을 주먹 크기로 분쇄하여 석영맥에서 은 함유 부분을 노출시켰고, 물이 흐르는 나무 탁자에 분쇄된 광석을 흘려보내서 탁자 홈에 침전되는 무거운 은 입자를 걸러내었습니다. 십오 세기 제련소의 기록에 따르면 잘 가라앉은 광석 백 킬로그램당 은 일, 이 킬로그램을 얻을 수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죠. 은과 납을 함께 고온의 용광로에 넣고 가열시키면 은과 납은 금속 액체로 녹아내리고 불순물들은 그대로 남아 분리되었는데요. 그 후에 용해된 납괴를 큐펠이라는 특별한 용기에 넣게 됩니다.
큐펠은 주로 뼈가루와 재로 만든 그릇으로 납 산화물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는데요. 이 용기체로 고온의 산소와 접촉시키며 가열하면 납괴 속에 납이 산소와 반응하면서 산화납이 되었고 이를 쿠펠 용기가 흡수하였죠. 이 과정을 큐펠법이라 부르며 중세인들은 이를 활용하여 순도 약 구십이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은을 추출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철제틀에 넣어 굳히면 비로소 은 주괴가 완성되는 것이죠. 여기서 제거된 황갈색의 분말인 산화납은 숯과 함께 가열하여 다시 납으로 환원시킨 다음 은 추출 때 재사용되었습니다. 사라진 은의 행방을 쫓던 중 제련소 감독의 부하가 헨리를 제거하려 들지만 우리의 세계 최강 주인공은 이 정도에 굴하지 않았죠.
Let's do it then. You'll all die. I don't care how many of you there are. I'll hack you to pieces. And my dog will finally get a proper meal.
You're a dead man.
제련소의 감독이 빼돌린 은들을 숨겨진 폐광으로 옮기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헨리는 폐광으로 숨어들어가 제련소 감독과 대면하게 되는데요. 감독은 헨리에게 뇌물을 줄 테니 조용히 갈 길 가라고 말합니다. 뇌물은 주니까 받아먹지만 왕의 은을 빼돌리는 도둑놈들을 용서할 수 없는 법. 한 놈도 살리지 않고 전부 하늘나라로 보내줍니다.
<laughs> I'm not going anywhere.
What a fucker you are.
폐광으로 들어가 보니 주조업자들이 빼돌린 은을 그로시로 만들고 있었는데요. 그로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은을 찍어내는 주화틀이 필요했으나 주화틀은 위조 방지를 위해 왕립 조폐소에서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보통은 주화틀 자체를 위조해 만들어내어 사용하였으나 이곳엔 진짜 주화틀이 있었죠. 그 이유는 예상한 대로 왕립 조폐소를 관리하는 조폐국장이 직접 이 위험한 일들을 벌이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진짜 주화틀들을 작업장으로 보내 주조업자들이 사용하게 만든 것이죠. 주화틀이란 동전의 앞 뒷면 문양을 찍어내는 강철제 금형으로 앞면에는 통치자 초상이나 문장, 뒷면에는 액면가 혹은 종교 상징을 박아 넣었습니다. 프라하 그로시 앞면에는 보헤미아의 왕관이 중앙에 자리잡고 그 주변으로 하느님의 은총을 받은 보헤미아의 왕 바츨라프 이 세라는 문구가 라틴어로 적혀있죠. 뒷면에는 보헤미아를 상징하는 사자의 문장이 중앙에 위치하고 주변에 프라하 그로시라는 문구가 라틴어로 적혀있었죠. 이와 같이 주화틀을 찍어내기 위해서는 은괴를 망치로 두들겨서 약 영 점 오 밀리미터의 얇은 판 모양으로 만들었는데요. 금속 가위로 은판을 동전 크기만큼의 원형으로 오려낸 다음 오려진 은판을 주화틀로 찍는 과정을 거쳐 비로소 은화가 만들어지게 되죠. 흔히 은화 위조라고 하면 은화에 구리 등을 섞으며 은의 순도를 낮춘 뒤에 겉에 은 도금을 하여 속이거나 주화틀을 훔쳐 금형을 복제하여 사용하는 방식이었는데요. 허나 헨리가 발견한 은화들은 순수 은 주괴를 가지고 왕립 조폐소에서 사용 중인 주화틀을 이용하여 만든 만큼 실제 유통 중인 은화들과 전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아무도 이에 대해 누설하지 않는다면 아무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돈이 되는 셈이죠.
허나 이는 일반적인 은화 위조보다 더욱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데요. 왕실이 모르게 유통된 은화로 인해 인플레이션을 유발하여 시장에 혼란을 주게 되고, 위조된 은화를 찾으려고 해도 진품과 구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결국 화폐 시스템 자체에 대한 민중들의 의심이 증폭되면서 화폐의 신뢰성을 잃게 돼버립니다. 은을 빼돌린다는 것은 왕의 은을 도둑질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만큼 걸리는 순간 끓는 물에 처형당하는 극형을 당할 수 있는 위험한 일이지만 인간의 욕심이란 끝이 없는 법인지라 광산의 감독관에게 이 일을 보고하면 헨리를 꼬드겨 이 일을 숨기고 계속해서 우리들끼리 이득을 취하자고 하는데요. 우리의 정의로운 헨리는 이건 더러운 도둑질이라고 비난하지만 감독관이 내미는 수많은 은 앞에선 헨리도 굴복하게 되죠. 이렇게 몰래 은을 빼돌릴 뿐만 아니라 게임에서 헨리와 동료들은 지기스문트의 군사력을 약화시킬 목적으로 지기스문트의 군자금인 은을 약탈하기 위해 직접 조폐소를 털어 말 그대로 엄청난 양의 은을 훔치는데요. 쿠트나호라 시청 기록에 이 건물은 은으로 왕국의 권력을 새긴 인색이었다라는 기록이 있는 이탈리아 공종 조폐소는 실제로 천이백구십 년대에 보헤미아 왕 바츨라프 이 세가 설립하였고 이십 개의 주화틀을 이용하여 하루에 약 만 개의 프라그로시를 만들 수 있는 생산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화틀을 제작 수리하는 소수의 금형장과 삼 교대로 은판 타격 작업을 하던 약 오십 명의 주조공, 그리고 동전의 품질 검사를 하는 검수관 약 열 명으로 은화 제작이 진행되었죠. 실제 천사백삼 년 팔월 십이일에 적힌 작업 일지를 보면 광산에서 입고된 은 사십팔 킬로그램을 가지고 프라그로시 만 이천칠백 개를 만들었으며 불량률은 약 삼 퍼센트로 삼백팔십일 개는 다시 녹여 재사용하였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렇게 하여 프라그로시 팔천 개는 시장에 유통되고 나머지 약 사천칠백 개는 국고에 비축되었습니다. 그런데 보통 은화가 있으면 금화도 있을 법한데 왜 게임에서 금화는 등장하지 않는 걸까요? 당시 보헤미아 왕국의 주요 광산들은 금 매장량이 매우 부족하였고 금이 소량 채굴되더라도 장신구 혹은 왕실 기구 제작에 모두 사용되었습니다. 플로린 금화 같은 외국 금화를 유통하여 사용하기도 하였으나 너무 비싸기도 하였고 유통도 적다 보니 무역상이나 귀족들만 보유하고 있었죠. 사실 금화 발행을 시도하였으나 실패한 실제 사례도 있는데요. 천삼백이십오 년 보헤미아 왕 요한은 신성 로마 제국 내 경제적 위상의 강화와 이탈리아 도시 국가와의 무역 편의를 위해 보헤미아 플로린이라는 이름의 금화 발행을 시도하였으나 세 가지의 이유로 인해 단 일 년 만에 주조가 중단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보헤미아 내 금광이 부족하여 헝가리, 독일에서 금을 수입하게 되어 경제적 손실이 있었고, 두 번째로 주조를 위해 불러들인 이탈리아 기술자들이 금, 은 합금 비율 조절에 실패하여 첫 주조분 오백 개가 육 개월 내에 산화하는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상인들은 이미 신뢰도도 높고 사용하기 편한 은화로도 충분하다 보니 금화로 교환을 거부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들로 결국 실패한 시도가 되었으나 당시 피렌체, 베네치아를 제외한 중부 유럽 국가 최초의 금화 주조 도전이었으며 금은 합금 비율 실험 기록이 후에 금속공학 발전에 기여하는 등 중세 통화사에서는 아름다운 실패로 평가되고 있습니다.